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허브의 김보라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loadable family, 시스템 family, 내부 편집 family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family의 카테고리와 templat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VIT에는 수많은 family들이 존재합니다. 이 family들을 공종별로는 나누는 기준이 있는데요. 이것들은 REVIT에서 정해져 있는 카테고리라는 명칭으로 존재하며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없는 기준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family를 하나 열겠습니다. 일반 모델 template의 평면 화면이 보이는데요. Family는 REVIT에서 분류하고 있는 카테고리 중 하나로 꼭 지정이 되어야 합니다. Family 파일에서 카테고리는 작성 탭, 특성 패널의 카테고리 아이콘을 클릭해서 저장할 수 있습니다. REVIT에서 지정한 39개의 카테고리가 보이는데요. 건축, 구조, 기계, 전기, 배관으로 범주를 나누어서 어떤 카테고리가 있는지 사용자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family 카테고리는 프로젝트의 family라는 범주에서 그룹화돼서 트리 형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상에는 시스템 family와 loadable family가 함께 있기 때문에 카테고리는 39개 이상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Family 그룹의 마우스 우클릭으로 카테고리를 편집할 수 있는 창을 한번 열어보면요. 카테고리 용어들은 수정하거나 추가, 삭제할 수 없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처럼 프로젝트에서 family 카테고리별로 확인 후에 그 다음 모델링을 프로젝트에 할 수 있습니다. Family마다 가지고 있어야 할 카테고리가 무엇이고 프로젝트에서 어떻게 분류되는지 확인해 보았다면 이제 카테고리마다 어떤 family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축에는 가구 카테고리에 책장과 의자 family 등 인테리어 요소가 되는 가구 family들이 있습니다. 환경에는 조경시설들의 요소가 되는 예를 들어 자전거 주차대, 놀이시설 등 환경시설이 포함됩니다. 구조에는 기둥, 기초, 보를 의미하는 구조 프레임 등이 있습니다. 건축 구조의 경우에는 카테고리의 명칭을 보시면 어떤 family가 분류될 것인지 아마 예상이 되실 텐데요. REVIT의 한글 버전이 MEP 카테고리 용어의 경우 좀 혼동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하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의 공기터미널 카테고리에는요, 디퓨저, 에어컨, 그릴 등이 있습니다. 덕트 액세서리에는 덕트에 설치되어 있는 댐퍼가 대표적으로 있으며, 기계 장비에서는 보일러, 공조기, 냉각탑, 펌프 등 기계 장비 요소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관 밸브류에는요, 볼밸브, 감압밸브 등 밸브류 family들이 분류가 됩니다. 배관 부속류에는요, 배관들이 연결 시에 사용되는 피팅류가 분류됩니다. 위생기구 카테고리에는 백색도기, 세면대, 변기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의 조명설비에는 전등시설이 있고요. 케이블 트레이 부속류에는 케이블 트레이가 연결될 때 사용되는 피팅류가 분류됩니다. 모든 건물에 설치되는 제조품들은 family로 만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으로는 family를 작성할 때 선택할 수 있는 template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Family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면 Revit이 제공하는 기본 template이 확인됩니다. Template 중 가장 기본은 미터법 일반 모델이며 각각 바닥, 벽, 면, 기반 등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닥, 벽, 기반이란 프로젝트에 배치되어질 때 family의 호스트 기반을 말합니다. 기반을 미리 정해서 family를 작성하셔도 무방하지만 보통은 면 기반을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면 기반이란 바닥, 지붕, 벽, 천장처럼 면으로 인식되는 모든 곳에 배치할 수 있는 family입니다. 면 기반을 주로 사용하는 이유는요, Revit에는 큰 건물들을 공종별로 나누어서 모델링을 각각 해서 하나의 파일을 링크시켜서 만들곤 하는데요. 예를 들어 건축 3D 모델을 링크해서 천장 기반의 전등을 부착하고자 했을 때 천장 기반의 family가 인식을 하지 못해서 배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때문에 family는 면 기반으로 작성을 해주고요. 모델들을 링크시켰을 때도 그것들을 면으로 인식해서 부착에 오류가 없도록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면 기반 family를 간단하게 작성해 보면서 오늘 말씀드린 카테고리와 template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반 모델 면기반 template을 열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면기반 template에 들어있는 요소는 프로젝트에서의 면을 의미합니다. 프로젝트에서는 보이지 않는 참조할 수 있는 형상입니다. 저는 반지름 300의 돌출 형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형상을 완성시킨 후에 family의 카테고리로 전화장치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형상과 카테고리가 모두 지정되었고, 제가 한번 프로젝트에 load해서 면 기반이기 때문에 면의 배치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으로 면을 인식할 수 있는 벽에 배치해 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벽을 면으로 인식해서 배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닥의 경우도 면으로 인식되어 배치됩니다.
모두 배치 후에 프로젝트의 탐색기의 전화장치에서 방금 배치한 family가 분류되어 있는 것을 최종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family 카테고리와 템플릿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Family 카테고리는 프로젝트 모델링 완료 후에 사용자가 수량 산출하길 원하는 일람표 분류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Revit의 장점인 속성 정보의 활용의 기본이 되는 매개 변수의 유형, instance와 공유 매개 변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